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볏짚으로 만든 이엉 그리고 용고새를 만들고 다른 일을 이어서 하다 보니까 하루 일정이 복잡하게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화면의 것은 용고새인데요. 뒤집어 엎어 놓은 겁니다. 물기가 있어서 말려야 되기 때문에 실내에 집어넣고 지금 자연 건조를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에 보시는 것은 이엉인데요. 이거는 실내 장식용으로 쓰실 분이 주문하셔서 지금 3m짜리를 2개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새끼줄도 꼬고 이엉도 만들고 또 주문은 농산물들을 이렇게 포장을 해서 송장까지 붙였습니다. 오늘 발송하는 화물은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인데요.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이미 이렇게 해가 져버렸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오후의 일정의 일부 모습을 영상으로 소개해 보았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